SON 바르셀로나 이적설에 주목한 현지 매체, 무상 영입 기회 안 놓칠 듯. 손흥민이 다음 시즌 잉글랜드가 아닌 스페인 무대를 밟게 될까? 영국 매체 팀토크는 8일, 한국 시간, 토트넘의 스타 손흥민이 바르셀로나, 스페인, 로의 이적을 역제안했으며 현재 계약 상황으로 인해 시즌 종료 뒤 이적할 수 있다고 보도됐다, 라고 전했다. 이는 최근 카탈루냐 매체 엘 나시오날의 보도를 언급한 것이다. 전날 7일 엘 나시오날은 한지 플릭 감독의 바르셀로나의 합류 의사를 밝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전설이라며 토트넘의 전설이자 EPL의 상징적인 선수 중 한 명인 손흥민이 바르셀로나에 자유계약으로 합류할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라고 주장했다. 팀토크는 손흥민을 두고 토트넘 현대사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 중 한 명이다. 400경기 이상 출전해 250골 이상에 관여한 그는 구단의 핵심적인 존재라고 소개하며 해리 케인, 바이에른 뮌헨, 이 떠난 뒤 더욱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다. 하지만 손흥민은 1년 연장 옵션만 실행하려는 구단에 불만을 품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라고 전했다. 한편 매체는 손흥민의 계약 여부를 두고 주장이 엇갈린다고 했다. 실제로 지난달 초 익스프레스 등 현지 매체에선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동행을 1년 더 연장할 것이라는 보도가 나온 바 있다. 다만 이달 초엔 레알 마드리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손흥민에게 관심을 가진다는 주장도 나온다. 스페인과 영국 매체가 각기 다른 주장을 펼치고 있다. 팀토크는 현 상황을 두고 몇몇 구단의 관심은 다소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다 면서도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바르셀로나는 손흥민과 같은 뛰어난 선수를 무상으로 영입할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할 가능성이 크다 라고 진단했다. 손흥민은 지난 2015에서 16 시즌 레버쿠젠, 독일을 떠나 토트넘 유니폼을 입었다. 이 기간 팀 트로피는 없었지만 공식전 423경기 166골 88도움으로 맹활약했다. 지난 시즌부턴 구단의 공식 주장을 맡아오고 있다. 그는 올 시즌 두 차례 부상으로 경기력이 하락했지만 공식전 15경기 4골 4도움을 기록 중이다. 2. 한 박자 쉰 손흥민, 첼시 상대로 시즌 5호 골 도전. 최근 3경기 연속 승리가 없는 토트넘이 강호 첼시를 상대로 분위기 반등을 노린다. 토트넘이 흐름을 바꾸기 위해선 앞선 경기에서 교체 투입으로 체력을 비축한 손흥민의 한방이 절실하다.
토트넘은 9일 오전 1시 30분 이하 한국 시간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첼시와 2024-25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5라운드를 치른다. 토트넘은 지난달 24일 맨체스터 시티를 4에서 0으로 완파했지만 이후 3경기에서 2무 1패로 승리가 없다. 특히 지난 6일 본머스전에 당한 0에서 1패배는 아쉬움이 클 수밖에 없다. 거듭된 부진으로 토트넘은 6승 2무 6패, 승점 20로 11위에 머물고 있다. 늦기 전에 분위기를 바꿔야 하는 토트넘은 현재 리그 2위에 올라있는 첼시를 상대한다. 첼시는 올 시즌 엔초 마레스카 감독 부임 후 안정을 찾으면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 특히 지금까지 31골을 넣으며 브렌트퍼드와 최다 득점을 기록할 정도로 공격적인 팀이다. 수비가 불안한 토트넘이 첼시를 꺾기 위해선 공격으로 맞불을 놓아야 하는데 손흥민의 활약이 중요하다. 손흥민은 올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 15경기서 4골 4도움을 기록 중이다. 앞서 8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던 손흥민과 비교하면 만족스러운 성과는 아니다. 이로 인해 영국 현지에서 손흥민에게 많은 비판을 하고 있다. 하지만 손흥민은 여전히 왼쪽 측면에서 과감한 드리블 돌파와 동료와의 연계, 그리고 날카로운 슈팅 등을 선보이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다. 더불어 주장으로 어린 팀 동료들을 다독이며 토트넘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토트넘 감독도 손흥민의 중요성을 알고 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첼시전 기용을 위해 본머스전에서 손흥민을 후반 교체시키며 체력을 비축했다. 손흥민은 본머스전에서 후반에 투입돼 33분을 소화한 바 있다. 본머스전에서 후반에 들어간 손흥민은 첼시를 상대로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본머스전 이후 부상자가 많아 선수들이 무리하지 않도록 잘 운영해야 한다. 손흥민의 로테이션 차례였다. 면서 여전한 신뢰를 보였다. 손흥민이 자신을 향한 최근의 비판 여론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득점과 팀 승리가 필요하다. 그 상대가 선두권인 첼시라면 손흥민과 토트넘 입장에서 분위기 반등에 큰 힘을 얻을 수 있다. 3. 분데스리가 리뷰. 김민재 미친 것 같다. 진짜 잘하네. 바이에른 뮌헨. 무시알라 하드캐리, 힘입어 하이덴하임의 4에서 2완승, 선두체제 굳건. 두 개의 실점을 내줬지만 여전히 준수한 수비력을 뽐냈다. 바이에른 뮌헨은 7일 한국 시간 독일 뮌헨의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2024에서 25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13라운드에서 하이덴하임의 4에서 2로 승리했다. 김민재는 이날 경기를 포함 무려 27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기록했고 안정적인 수비력으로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뱅상 콤파니 감독은 4-2-3의 1을 들고 나왔다. 최전방에는 부상을 당한 해리 케인 대신 토마스 뮬러가 나섰으며 이 선에는 르로이 사네, 마이클 올리세, 하파엘 게헤이루가 출격했다. 바로 아래 3선에는 알렉산드르 파블로비치와 요주아 키미히가 호흡을 맞췄다. 백사는 알폰소 데이비스, 김민재, 다요 우파메카노, 샤샤보이로 구성됐다. 골문은 다니엘 페레츠가 지켰다. 하이덴하임에 비해 전력상 한 수위인 바이에른 뮌헨은 경기 초반부터 상대를 몰아붙였다. 전반 12분 멀러의 슈팅이 하이덴하임의 골문을 위협했다. 2분 뒤에는 사네의 슈팅도 나왔지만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다. 이어 17분 이번에는 게헤이루가 슈팅했지만 이마저도 하이덴하임의 6탄 수비에 막혔다. 그러던 중 18분 바이에른 뮌헨의 선제골이 터졌다. 주인공은 김민재와 짝을 이뤄 선발 출전한 우파메카노였다. 바이에른 뮌헨이 코너킥을 얻어냈고 우파메카노는 김민재와 함께 공격에 가담했다. 그리고 키미히의 코너킥이 올라왔고 우파메카노가 절묘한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를 속인 뒤 헤더 슈팅을 시도했다. 이 슈팅은 하이덴하임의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다. 선제골을 내준 하이덴하임은 동점을 위해 공격을 시도했다. 하지만 김민재의 강력한 수비에 막혀 이렇다 할 득점 찬스를 만들지 못했다. 오히려 39분에는 데이비스가 페널티 박스 근처에서 강력한 슈팅을 때렸지만 이 슈팅은 하이덴하임의 골대를 강타했다. 이후 더 이상의 득점은 나오지 않았고 전반전은 바이에른 뮌헨이 1에서 0으로 앞선 채 마무리됐다. 후반 시작과 함께 하이덴하임이 예상치 못한 동점골을 넣었다. 후반 5분 우파메카노가 후방에서 볼을 잡은 뒤 페레츠를 향해 백패스를 시도했다. 하지만 이 패스에 많은 힘이 실리지 않았고 이 틈을 놓치지 않은 혼자크가 볼을 받은 뒤 페레츠를 제치고 가볍게 바이에른 뮌헨의 골망을 갈랐다. 이에 콤파니 감독은 뮬러 대신 자말 무시알라를 투입하며 변화를 줬다. 그리고 이 선택은 완벽히 들어맞았다. 무시알라는 교체 투입 후 5분 만에 득점을 만들었다. 그는 볼을 받아 홀로 공을 몰고 들어갔다. 그리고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하이덴하임의 골망을 흔들었다. 이후 39분 바이에른 뮌헨이 한 골을 더 추가했다. 이번에는 교체 투입된 레온 고레츠카였다. 고레츠카는 강력한 슈팅을 시도했고 이 슈팅은 수비 맞고 굴절되며 하이덴하임의 골문으로 빨려 들어갔다. 여기서 하이덴하임은 가만히 있지 않았다. 고레츠카의 득점이 나온 지 1분 만에 니클라스 도어쉬가 만회골을 넣으며 바이에른 뮌헨을 바짝 추격했다.
그러나 바이에른 뮌헨에는 무시알라가 있었다. 무시알라는 하이덴하임의 추격이 거세던 후반 추가 시간 귀중한 추가골을 넣으며 팀에 승리를 안겼다. 한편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는 이날 경기 내내 준수한 활약을 펼쳤다. 축구 통계 매체 풋몹은 그에게 평점 7.4를 부여했으며 김민재는 이날 패스 성공률 97%, 롱패스 성공률 100% 등을 기록했다. 이어 3번이 볼경합에 성공했으며 1번이 클리어링에 성공했다. 무려 27경기 연속 선발 출전 기록을 세운 김민재지만 하이덴하임을 상대로 지치지 않는 모습을 선보였다. 또한 바이에른 뮌헨은 이날 2개의 실점을 내줬지만 김민재는 실점 과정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었다.